민지의 마음처럼 집안 공기가 무겁기만 한데요.
야, 최민지! 너 재혁 씨 만났어? 어. 내가 참견하지 말라 그랬잖아. 네가 뭔데 자꾸 끼어들어! 내가 어떻게 안 끼어들어? 유나 씨 아직 재혁 씨 사랑하잖아. 아, 이게 무슨 일이야 도대체가? 어? 아니야? 언니 아직 재혁 씨 사랑하잖아. 네가 상관할 일 아니라고 내가 몇 번 말했어. 참견하지 마! 내가 어떻게 참견 안 해? 어? 이게 다 내 때문인데 내가 어떻게 참견 안 하냐고! 나 나은가 때문에 그런 거잖아. 나 나은가 때문에 언니랑 재혁 씨 그렇게 된 거잖아. 나만 없었어도 언니랑 재혁 씨 잘 살 수 있었던 건데. 그래 맞아, 이게 다 너 때문이야. 너만 안 왔으면 다 괜찮았는데. 넌, 너 때문에 다 망쳤어. 내가 상관하지 말라 그랬잖아. 내 일에 참견하지도 말고. 다시는 내 인생에 끼어들지 마! 야! 아! 아, 진짜. 아, 민지야. 응? 언니가 속상해서 그런 거야. 응?
엄마인 줄 알면서도 언니로 대하며 살았던 민지. 그동안 참았던 서러움이 터졌습니다. 유나 씨는 자신이 낳은 민지를 왜 밀어내려만 할까요? 유나 씨의 장래를 위해 엄마가 민지를 자기 호적에 올리면서 동생이 됐습니다. 그런데 유나 씨는 시간이 지나도 좀처럼 딸에게 곁을 주지 않았는데요. 그렇게 민지가 열한 살이 됐습니다.
민지는?
자,
민지 밥 먹였니?
배고프면 깨겠지.
아유, 이슬이야.
아,
네 속으로 난 자식을 왜 이렇게 미워하니? 어린애가 문제가 있다고.
걔 보면 옛날 생각나서 그래. 엄만 열일곱에 애 낳은 기억이 얼마나 끔찍한 건지 알아?
아이고, 참.
무슨 말이야? 언니가 나 낳았어?
민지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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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엄마가 낳았어. 엄마가.
금방 언니가 나 낳았다고 했잖아.
아니야.
처음에는 유나 씨 진짜 많이 미워했었죠. 근데 올해부터 좀 많이 달라졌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유나 씨가 저를 가진 게 제 지금 나이 또래잖아요. 음, 제 주변 친구들 중에서도 이제 사고를 친 애들이 있는데 유나 씨는 이제 저를 낳아줬잖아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아, 용기가 있어야 할 수 있는 일이구나 그렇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제가 엄마인 걸 뻔히 알면서도 엄마라고 부르지 못하는 민지 마음은 어땠을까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도 민지를 보고 있으면 제가 자꾸 벌받는 기분이고 마음의 부담이 너무 많이 느껴졌어요. 그래서 제가 밀쳐내고 피하고 상처 주고 저를 위해서 뭐든지 하려는 민지의 모습을 보고 제가 정말 많이 반성했어요. 앞으로는 제가 먼저 민지한테 다가가고 민지한테 먼저 마음을 열 수 있도록 정말 노력할 거예요.
다음 날 민지가 아파서 학교를 가지 못했습니다. 어제 유나 씨와의 일로 충격이 컸던 걸까요? 밤새 고열을 앓았는데요.
민지야? 민지야. 아유, 아직 열이 있네. 응? 밥 먹고 약 먹자. 응? 어서 일어나. 응? 아유, 아, 약 먹으려면 밥 좀 먹어야지. 얼른 일어나. 얼른. 응? 민지야.
엄마의 성화에도 민지가 좀처럼 일어나지 못하는데요. 그때 상을 차려 들어오는 유나 씨. 한식 다이닝의 대표 메뉴인 전복장 비빔밥입니다.
민지야. 언니가 네가 좋아하는 전복장 비빔밥을 해가지고 왔다. 아이, 네가 좋아하는 전복장 비빔밥이야.
더 이상 다가가지 못한 채 유나 씨가 나가버립니다.
아유, 응, 일어나. 응? 응? 아유, 착해. 아유, 착해, 우리 민지. 아유, 아유, 우리 민지. 자, 그래서 우리 민지. 응? 아유, 착해, 우리 민지. 아유.
어릴 때 감기에 걸리면 밥을 먹지 않았던 민지를 보고 유나 씨가 개발한 전복장 비빔밥. 이 밥 한 그릇이 유나 씨가 보여주는 마음이라고 민지는 생각하는데요. 그래서 어제의 서운함도 어느새 눈 녹듯 사라집니다. 며칠 후 여행을 떠나는 유나 씨와 민지를 만났습니다.
자, 민지입니다. 제가 오늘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서프라이즈 쳤잖아요. 어때요? 어, 민지 해봐.
안녕하세요, 유나예요.
뭐 유나야. 많이 됐어요, 여러분.
아, 마녀 셰프라고 하지 마.
아, 뭐 한다고 애들이. 저희는 또 어디 가는데요?
이젠 유나 씨도 민지에게 호응을 해주는데요.
가게는 어떻게 해결이 되셨어요?
아, 가게요? 음, 저는 그만두고 싶었는데 저희 사장님께서 좀 다시 생각해보라고 하셔서 그냥 잠깐 쉬면서 다시 생각해보려고요. 음.
주방에 유나 씨 없으면 안 되지.
아, 괜찮아. 나 없어도 잘 돌아.
안 그래도 어제 저희 뭐지? 셰프님들 다 집에 와가지고 밥 먹고 왔어요. 유나 씨 사각을 더 올렸고요.
재혁 씨하고는 어떻게 하기로 했어요?
재혁 씨요? 아무래도 이게 그냥 이해하고 용서하고 넘어갈 수 있는 문제는 아니잖아요? 재혁 씨도 마음이 얼마나 힘들겠어요. 음. 그래서 재혁 씨랑도 시간을 갖고 좀 다시 생각해보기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유나 씨는 너무 연애 소극적이야. 좀 적극적으로 좀 해봐.
야,
여자가 밀당 좀 있고 그냥 다가갈 수 있는 거지.
너 어른들 일에 참견하지 말라고 내가 얘기했다.
난 절대 그렇게 연애 안 할 거야.
아이고.
절대.
아직 이름 모르세요?
아, 네. 유나 씨는 저한테 그냥 부르고 싶은 대로 편하게 부르라고는 하는데 전 조금 아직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좀 저도 편해지면은 부르려고요. <laughs>
엄마와 딸, 두 사람에겐 아직 어색한 말입니다. 하지만 이제부터 한 걸음씩 서로에게 다가서려는 유나 씨와 민지. 누구보다 다정한 모녀 사이가 되기를 바랍니다.